우선 형사합의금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형사사건은 형법에서 범죄 규정한 것을 위반하였을 경우 처벌을 받는 사건입니다. 살인죄, 폭행죄, 사기죄, 강간죄, 절도죄 등 모든 죄는 형법에서 규정하고 있고 이것을 위반했을 때만 처벌받습니다. 그리고 형사합의금은 형법상 죄를 저지른 가해자가 처벌을 면하거나 처벌 수위를 차추기 위해 범죄 피해를 입은 피해자에게 일정한 금전적 보상을 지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형사합의금의 개념은 법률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실무적으로 사용하는 비공식적 관행입니다. 법률적으로 피해자가 가해자에게 돈을 지급받을 수 있는 것은 손해배상 청구이고 이것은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개념입니다. 따라서 피해자가 가해자로부터 보상을 받으려면 민사합의를 하거나 민사손해배상 청구를 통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무적으로 형사합의금은 왜 지급해야 할까요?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경우 징역형이 내려질 수 있기 때문에 가해자 입장에서는 피해자의 처벌 불원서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정 범죄의 경우 피해자의 처벌 의사가 있어야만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는 범죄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가해자 입장에서는 피해자와 형사합의를 하고 처벌 불원서를 수사기관이나 재판부에 제출하면 처벌받지 않습니다. 즉 형사합의금보다는 피해자의 처벌 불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을 획득하기 위해 돈을 지급하는 것을 형사합의금이라 하는 것이죠. 그럼 형사합의금을 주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무엇일까요? 간혹 죄를 저지른 것은 맞지만 정말 경미한 실수임에도 불구하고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자는 큰 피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것을 악용하여 가해자에게 말도 안 되는 큰 금액의 형사합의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형사합의를 해서 징역이나 벌금 등 어떠한 처벌도 없다면 형사합의를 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사합의를 하더라도 무조건 벌금형이 내려지고 형사합의 시 그 벌금이 조금만 감경되는 경우라면 가해자 입장에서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에게 큰 금액의 형사합의금을 지급하고 감경된 벌금을 납부할지 아니면 피해자에게 형사합의금을 지급하지 않고 벌금을 온전히 납부할지입니다. 오히려 벌금을 온전히 납부하는 것이 형사합의금보다 금액이 적다면 후자를 선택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이득이 될 것입니다. 단, 이러한 상황은 경미한 사고이거나 초범인 경우에만 적용이 될 것입니다. 만약 피해자가 전치 팔 주를 진단받는 사고라면 반드시 형사합의를 진행해야 합니다. 전치 팔 주부터는 징역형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유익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